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삼화콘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 공공일팔이공. 어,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자, 삼화콘덴서 오늘 백이십 선을 좀 이탈을 했어요. 자, 삼화콘덴서가 전기차 시장 확대로 엠엘씨씨 수요 증가할 것. 삼화콘덴서에 대해 친환경차 시장 성장에 따른 전장용 엠엘씨씨, 디씨링크 캡 등의 매출 증가를 전망했다. 삼화콘덴서는 전해 컨덴서를 제외한 모든 종류의 컨덴서를 제조하고 이천십칠 년부터 해갖고 이천십구 년까지 해갖고 삼 년간 팔백억 원 투자해 전장 산업용 엠엘씨씨 생산 능력을 확대해 고수익성 제품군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재편했다. 매출 구성은 이제 엠엘씨씨 오십오 퍼센트, 필름캡 십일, 디씨 링크캡 오 퍼센트 등 영업이익 측면에서 엠엘씨씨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주요 고객사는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작년 엠엘씨씨 제품 매출 중 산업이 이제 삼십사 퍼센트 차지했는데 이 중 절반이 반도체향으로 올해 수요 증가 수혜를 예상했다. 전장용의 경우 매출 비중이 줄었는데 코로나 영향으로 자동차 생산 감소 때문이라고 올해 전방 수요 호조로 매출 비중이 상승할 것으로 내다봤다. 지금 전반적으로 뭐 반도체나 이런 부분들이 어, 전장 쪽이 좀 안 좋죠. 업계가. 차량용 반도체 부족 건도 있고 이게 뭐 수급이 수급 지연이 조금 장기화될 것 같아요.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 차량, 차량 관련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 뭐 다 지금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업, 업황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엠엘씨씨 관련해서도 삼화콘덴서 역시 지금, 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언택트 기기 수요 강세 속에 엠엘씨씨 패키지, 패키지 기판 선전. 자, 피씨 등 언택트 기기 수요 속에서 적층 세라믹 콘덴서 엠엘씨씨의 매출이 기대 이상이었고, 삼성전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패키지, 자, 업황에 대해서 좀 보, 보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보는 거고요. 엠엘씨씨, 파이브지 모바일, 그리고 피씨용 소형 고용량 품 출하가 증가하면서 제품 믹스가 개선되었고 해외 생산 거점 수율 향상 뭐 등등등.
어쨌든 엠, 엠엘씨씨 같은 경우는 뭐 여러 뭐 비메모리 반도체, 뭐 자동차뿐만 아니라 여러 뭐 가전 등에도 뭐 사용이 되죠. 뭐 파이브지 안테, 안테나 기판 등등등등. 그래서 뭐 패키지판, 뭐 엠엘씨씨 등등 해갖고 뭐 삼성전기는 뭐 잘 나갔고, 동사 같은 경우는 디씨링크랑 뭐 지금 엠엘씨씨 정도인데, 이제 엠엘씨씨 부문에 있었고 엘지전자에 납품하고 있는데, 어, 사실 뭐 아이티 기기나 뭐 스마트폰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쓰니까, 네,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지금 뭐 외국인 기관 매도세로 백이십 선을 이탈했습니다. 그 향후 지지 라인 좀 봐야 되겠는데, 자, 일단은 뚫고 내려올 것 같고, 자, 육만 이, 육만 삼천 원 정도, 육만 삼천, 육만 삼천 원에서 육만 이천, 육만 이천이백 원. 지금 여기를 뚫고 내려, 잠깐만요. 여기가 육만 오천육백 원, 육만 오천육백 원 딱 가격이 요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그래서 내일 뭐 바로 반등이 나오지 않는 이상 여기는 좀 이탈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높으면 이제 일단, 어, 여기까지는 일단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섣불리 좀 추가 매수를 한다라기보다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좀 열어놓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주봉상으로 지금 이십일선을 이탈했죠. 오일선이랑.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조금 이제 오일선을 이탈을 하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오만 육천사백팔십 원까지는 어, 좀 열려 있겠다. 그렇게 일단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런 좀 지지 라인을 좀 보시고, 내일 바, 바로 이제 반등이 나오면 좋죠. 나오면 좋겠는데, 어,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에요. 이게 요런 좀, 어, 반락 구간을 몇 개월 동안 봤다가 이렇게 한번 큰 상승 나와줬고, 다시 한번 이런, 어, 조정기를 좀 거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화콘덴서는. 그래서 지금 뭐 이백사십일 선까지 좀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뭐 바로 바-, 크게 봤을 때 내려간다라고 하면 좀 쌍바닥을 형성을 하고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삼화콘덴서는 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관련해 갖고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치시면 이렇게 상단 부분에 AP투자연구소 링크가 뜨게 됩니다. 요걸 한번 클릭을 해 보실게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저희 AP투자연구소 이제 메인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서 어디를 봐야 되냐 라고 봤을 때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요걸 한번 클릭을 해 보실게요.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하루하루 이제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한 승률이라든지 어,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해 보실게요. 해보시게 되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한 어, 유의사항들 요 여섯 가지 꼭 읽어보시고 이제 진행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아침부터 해갖고 이제 소장님께서 어, 미국 증시에 대한 어떤 지수, 그리고 어떤 뭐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하락에 대한 원인들, 상승한다라고 하면 상승한 것에 대한 그런 이유들, 이런 것들을 이제 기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홉 시부터 해갖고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무료 추천 종목명, 현재가, 이렇게 어, 매수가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일 차 목표가, 어, 손절가 등이 이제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상승을 하게 되면 이렇게 어, 뭐 차트라든지 호가창을 보여주시면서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그에 따른 손절가가 이제 제시가 되었으니 이 부분에 있어 갖고 대응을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무료 추천 종목들은 어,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어, 충분히 무료로 받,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종목 추천이 필요하시거나 주식시장의 시황의 어떤 흐름에 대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갖고 많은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